안녕하세요. 리본 공룡 리리입니다. 오늘은 화면에 보이는 이런 예쁜 장미를 아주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라도 쉽고 빠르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 영상 함께 해주세요. 자, 먼저 리본이 필요한데요. 총 구십 센티미터고요. 폭은 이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자, 이렇게 리본을 준비하셨으면 리본의 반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셨으면 요 접어주신 이렇게 접어주신 요 라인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셨으면 요거를 이렇게 또 접어주세요. 그럼 이런 모양이 나왔죠. 그러면 이 부분이 아래쪽으로 향하도록 이렇게 잡아주세요. 그리고 이쪽이 아니고 이쪽 이렇게 경계가 있는 부분을 이렇게 맞춰서 접어주십니다. 이렇게 한번 또 이쪽 경계를 접어주세요. 이렇게 한번 이렇게 접는 것이 한 세트로 해서 총 열세 번 정도, 열네 번 정도 접어주세요. 자, 계속해서 이렇게 반복해서 접어주시면 되십니다. 자, 조금 전에 한 번 한 세트 접었으니까 하나, 둘, 두 세트 이렇게 접어줬고요. 이제 세 번째, 이번엔 세 번째, 한 번, 두 번 이렇게 세 번째 세트 됐고요. 그 다음 네 번, 하나, 둘, 네 번. 자, 또 반복할게요. 다섯 번, 다섯 번이죠. 그리고 여섯 번, 여섯 번. 자, 그 다음에 일곱 번, 일곱 번, 여덟 번. 자, 여기까지 여덟 번. 그리고 아홉 세트, 하나, 둘. 그리고 열 세트, 하나, 둘. 그리고 열한 번째, 하나, 둘. 그리고 열두 번째, 하나, 둘. 그 다음 열세 번째, 하나, 둘.
그 다음에 열네 번째까지 해볼게요. 하나, 둘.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이런 모양이 되는데요. 위쪽엔 이렇고요. 자, 요 끝에 요 부분이 두 개가 풀리지 않도록 여기를 이렇게 잡아 주시고요. 놔보시면 자, 이런 모양이 됩니다. 자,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되는데요. 여기서 저는 이 부분을 이렇게 잡아 주시고요. 이렇게 잡아 주시고요. 두 개의 리본 중에 얘를 당겨도 되고요. 얘를 당겨도 되시는데 저는 그래도 아래쪽에 있는 것을, 이 리본 아래쪽에 있는 리본을 당겨 보겠습니다. 자, 쭉 해서 당겨주세요. 이렇게 쭉 당겨주시면 위쪽에 요 안쪽에 모양이 예쁘게 나올 때까지 살짝 살짝 당겨주세요. 자, 이렇게, 자, 여기까지. 저는 여기까지 당겨 보겠습니다. 이렇게 당겨 주셨으면 요 밑에 부분을 이렇게 잘 잡아주세요. 그리고 모양을 잘 만들어 주실 건데요. 일단 여기를 묶어 주세요. 자, 이렇게 되셨으면 이 부분을 이렇게 실을 놓고 이렇게 묶어 주세요. 묶고 여기를 이렇게 한번 묶고 한 번, 두 번 감아서 이렇게 당겨주시면 잘 풀리지 않으니까 묶으실 때 이렇게 두 번 돌려서 묶어주시면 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셨으면 이 끝부분 좀 잘라 주시고요. 그리고 일단 풀리지 않도록 열 처리해 주시고요. 여기 이제 위쪽에서 모양을 예쁘게 좀 만들어 주실 건데요. 자, 한번 이렇게 하면 삼각형으로 계속 감기죠. 그래서 반대쪽으로 살짝 살짝 풀면서 장미꽃 모양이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시면 되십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 보시면 다 그런 식으로 만들었는데요.
이렇게 하시고 조금 약하니까 여기 중간중간에 글루로 모양을 잡으시면서 붙여주시면 이렇게 예쁜 장미꽃을 금방 만드실 수 있으십니다. 한 번 더 장미꽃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아까 접는 방법대로 잘 접어주신 리본을 이 끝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한쪽 부분을 당겨주세요. 한쪽을 쭉 이렇게 쭉 당겨주세요. 그리고 이쪽에서 예쁜 모양이 나왔을 때 멈춰주시면 되십니다. 자, 여기서 멈춰야 되겠네요. 자, 여기서 멈출게요. 그런 후에 이 밑에를 잘 잡아주시고요. 이렇게 예쁘게 가운데 모양이 좀 나오신 것 같으면 여기 부분, 이 끝부분을 잘 잡으시고 묶어주세요. 이렇게 실로 묶어주세요. 이렇게 잡고 이렇게 묶고 한 번 더 묶으실 때 이렇게 한 번 넣고 또 한 번 넣어주시면 매듭이 잘 풀리지 않아서 좋으니까 여기를 두 번 정도 감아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그래서 꽉 묶어주시고요. 자, 여기를 이렇게 잘라줄게요. 보시면 이렇게 잡아당긴 쪽 리본은 이렇게 좀 많이 남게 돼요. 자, 여기 다른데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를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끝부분 열처리 좀 해줄게요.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더 짧게 자르셔서 정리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모양이 이렇게 나왔으면 모양을 이렇게 살살 풀어가면서 모양을 잡아주시면 되십니다. 가장 좀 어울릴 것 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자, 이렇게 잡아주시면 이런 예쁜 장미가 금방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리본이 움직이거든요. 그럴 때는 이렇게 리본과 리본 사이를 들어주시고요. 글루로 이렇게 바르신 후에 자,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시면 장미꽃 모양이 그대로 유지가 되십니다. 이렇게 중간중간에 글루로 고정을 시켜주세요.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 더 예쁘게 예쁜 모양으로 고정을 시켜주세요. 자, 이렇게 예쁜 모양의 장미를 너무나 간단하게 만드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께서도 이런 예쁜 장미 만드셔서 어, 여러 가지 hairpin이나 코사지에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